어우 추워.
어우,
이게 바로 윈터야.
아 더워! 더워 죽겠구만. 지금 바로 바닷가로 가자고. 우리가 원하는 바다, 시원한 바다. 물총 싸움하고 수박도 먹으면서.
왜 이렇게 안쓰러워 보이냐.
입술 왜 이렇게 텄어? 긴장했어? 저번에 여름 대 겨울 투표를 했습니다. 근데 겨울이 8대2로 발라버렸어.
그러면은 투표를 올려가지고 벌칙을 하나 걸어.
그러면 격고똥.
덕고똥 왁싱.
격고똥.
겨울 바다 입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겨울 투표해주세요.
여름 투표해주세요. 바다 입수를 할게. 하지만 벌칙은 아니야. 왠 줄 알아? 난 바다가 좋아. 여름에 바다니까.
닥치세요. 그래서 겨울이 이겼을 때 겨울바다 입수. 추워지기만을 기다렸어. 오늘 개추워요.
자,
추워지길만을 기다렸다고? 난 오늘만을 기다렸어. 바다 입수하려고.
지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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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환아! 미안해요 하고 안 하면 되는데 왜 굳이 이거를 다 갖고 와서 너 댐져. 그러다가 너 저번에 얼음물 조금 있었다고 달달달거리면서 몸살 걸려가지고 하루 종일 타이레놀 처먹고 이렇게 이불 덮고 기억 안 나 너?
그건 욕조였잖아. 하지만 지금은 바다야.
야, 둘이 얘기해.
봐주려고 했는데 너무 건방지구만.
뭘 봐주려고 해? 봐줄 필요가 없어.
자,
난 바다 좋아.
여러분들 저희는 강릉이 동해냐?
그렇습니다.
동해바다로 가서 오지암 겨울바다 입수 바로 해보도록 아싸 바다다!
하겠습니다.
에헤.
저건 좋아하는 게 아니야. 저건 근성이야. 추워. 너 지금 벌벌 떨고 있어. 지금이라도 미안하다 사과하고.
내가 벌벌 떠는 게 뭔지 알아? 추워서가 아니야. 빨리 바다에 입수하고 싶은 이 간절한 마음 때문에 추운 게 아니야.
그랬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여기까지 오는 길에 눈이 흩날렸어. 오지환이 솔직히 말하면 추위에 진짜 약해서 여름이 더 좋은 거야.
그치.
그래서
나 미안한데 말을 좀 빨리 하자.
왜? 왜?
빨리 바닷가 가고 싶어.
오케이. 말을 좀 빨리 해볼까?
그러니까 빨리.
너는 그런 생각을 할 거야. 나 말이야.
있잖아.
커피라도 한잔하면서
그 밥이라도 먹고 되게 겨울을
추워하는 것 같은데?
아니, 바다 입수하고 싶다. 이거 소리 떨려. 빨리 하고 싶어서.
그런 거야?
바다 입수는 솔직히 봐주자.
얘 근성 부리는 거 알지만 얘 죽을 것 같아.
아니, 봐줄게라는 그 단어가 좀 그런데? 난 하고 싶다니까?
용서해줄게.
내가 뭘 잘못했니?
그래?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야, 빨리 바닷가 가자.
저는 김치찌개 먹겠습니다.
야, 나는 날씨가 춥잖아.
얼큰하게. 다음.
뜨끈한 요 시래기 국밥 몸 살살 녹게 뭐 드실 거예요?
나 순두부. 나는 여기 오기 전에 정해놓은 게 있어. 면류가 진심 내가 물냉면을 너무 먹고 싶었거든? 여름에 좋아하는 물냉면? 아쉽게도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김치찌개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물냉면 먹을 거야?
근데 어쩔 수가 없다. 여기
편의점에 그런 팩으로 팔 수도 있잖아. 편의점 갔다 와.
편의점에서 딴 걸 사와.
굳이 그렇게.
이거 결제하자.
난 지금 너무 열받는 게 뭔지 알아? 휴게소에 물냉면을 안 팔아. 그래서 여기 편의점을 왔어. 일회용 물냉면 있지? 그것도 안 팔아. 난 냉면 너무 먹고 싶은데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지금.
그래서
그래서
쫄수록 그냥 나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야겠다. 바다 입수를 하잖아? 입수가 아니지. 바다에 내가 재밌게 놀러 가잖아. 그 설레이는 마음, 설레임.
이렇게 노력 안 해도 돼. 우리 봐준다니까.
노력이 아니고 난 진심이야. 그러지 말라니까. 나는 바다를 좋아해.
아유, 신새끼.
불쌍하다, 시원하.
왜요?
한심한 새끼야.
뭐가요?
바다에 빠져 죽어라 그냥.
반사.
진심 괜찮은 거야?
난 너무 좋다니까?
제 인생이야.
쟤만 댐지면 돼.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식사 맛있게 하자고?
아, 예, 식사 맛있게 하세요.
자, 식사 맛있게 하세요.
뜨끈한 국밥 한 그릇.
여름의 별미, 이 아이스크림.
겨울에는 뜨끈한 국물이 최고야.
이거 먹으면 입 다 돼요.
야, 김 모락모락.
아우, 야, 덥다, 더워.
아니, 그냥 벌칙인데 왜 이상한 근성을 부리세요?
근성이 아니고 난 이게 진심이야.
김치를 밥 위에 올려서.
그래, 그거 먹고 살 많이 쪄. 아, 이 아이스크림.
이 온기를 느껴봐.
아, 덥다. 내가 뭐라 하는 거야.
그러면 한마디만 해주세요.
야, 씨. 안 먹는데 조용히 해.
저도 밥 먹고 있어요.
당신 누구야? 왜 이렇게 화가 났어?
가족비 안에서 차가운 걸 먹어. 씨. 나가.
싫어요. 바닷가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게 내 인생
아우, 시끄러. 너 그거
야,
처음으로 고맙다.
녹음해가지고 계속 틀어.
야, 나가라고.
싫어요.
당신 누구야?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아, 이 사람 뭐야? 아까부터 계속.
꺼지라고.
겨울이라서 지금 사람이 이상해지는 거야. 여름에는 사람들이 다 기쁘고 착한 사람들이거든. 추우니까 예민해지는 거야.
내 삿대질이야.
당신 누구냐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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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사 끝.
너무 배불러.
먹구만.
근데 좀 죄책감 들어. 야, 그래.
핫도그나 알감자라도 먹어.
싫어. 난 여름이 좋다니까? 그러니까
그게 여름이랑 뭔 상관이냐고. 아니, 벌칙이 바다에서 입수인데 안 먹어.
여름이라고 안 먹어.
뭔 상관이야 여름이랑.
상관없으니까 빨리 입수하러 가자. 왜 이렇게 말이 길지?
추워서 빨리 가고 싶은 거야?
빨리 입수하고 싶어 너.
한마디 해주세요.
야 이씨.
걱정된다 지환아.
겨울이라서 추우니까 사람이 이렇게 이상하게 변한다니까? 여름에 굉장히 좋은 사람이거든?
지금이라도 근성을 멈추렴.
이 사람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아까부터?
뭘 찍어!
카메라 찍느라 고생이 많네.
바다가 뭐라고 생각해?
마음?
아니, 오지환 무덤.
그럼 넌 뭐라고 생각하는데?
밖에 바람이 상당해요. 날씨가 오늘부터 완전 바뀌어서 너무 추워요.
문제 생길 것 같아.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쟤?
걱정돼서 마음이 너무 불편해.
너도?
응.
아, 나도 좀 그렇긴 해.
제가 지금 씻고 있는데 보일러가 켜져 있어. 보일러를 키면은 따뜻한 물이 나와.
보일러는 그냥 켜져 있고 지환이는 찬물로 씻고 있어. 아니 잠깐만, 습기가 왜 이렇게 수증기인가?
안녕하세요.
눈을 보고 인사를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 그래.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좀 해주세요.
따뜻한.
아, 나 씨.
그건 작건 중요한 건 마음이란다.
아까 아이스크림 먹고 물냉면 찾던 애가 따뜻한 물로 씻고 있네?
겨울에나 따뜻한 걸로 씻는 거지.
바다 입수를 없는 걸로 하고 대신에 이거 모자이크 하지 말자.
어떻게 생각해?
모자이크 안 해도 돼. 근데 나는 바다 입수를 꼭 하고 싶다니까? 깔끔한 몸으로 바다 입수를 하려고 씻고 있는 거야.
그럼 찬물로 씻어.
이해돼?
그거 돌려.
응.
오른쪽으로. 발사!
바다 입수면 아무것도 아니야. 나 빨리 여름 돼서 시원한 물로 등목 이런 거 다 하고 싶다. 뭐야, 좋다! 좋다! 아, 좋다! 아, 바다 입수야!
지금이라도 겨울이 좋다고 하면 진심 바다.
겨울 잣가세 새끼들아!
오늘도 이렇게 친구 한 명을 떠나 보내야 되는구만. 이렇게 여러 보냈었지.
정말 좋은 친구였는데.
나는야 바다의 왕자, 올여름 바닷가도 바다에 가면 어부도 있고 해녀도 있지만 그 중에서 흡드는 바다 입수.
다음!
마음이 아프다.
굳건한 의지 잘 봤다. 더 이상 봐주는 거 없어.
봐주는 게 아니고 축복이야, 저기 들어가는 게.
알았어. 멀리 봐봐.
야, 이쁘다.
저게 뭔 줄 알아?
뭐지?
네 무덤이야.
그래? 여긴 뭔 줄 알아?
뭔데?
네 무덤이.
우와!
잠시 후.
너무 추운데? 야, 이거 겨울바다는 원래 눈으로만 봐야 되는 거야.
나 커피 하나 들고.
야,
빨리 떠나자.
어이, 뭐.
야야야야.
학생 거기서 물 뿌리면 안 돼.
정신 차리세요. 이제는 바로 앞이야.
그래, 바로 앞이야. 지금 바로 가자니까.
추위도 많이 타는 애가 이상한 근성을 부려.
왜 이러는 거야? 너답지 않아 지금 모습.
나다운 게 뭔데?
자, 근데 그거 알아? 너무 추우니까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지금. 아예 없어. 기회를 줘 말어.
어떤 기회인데?
묵찌빠 2대1?
2대1에서 내가 묵지마 이기면 안 들어가는 건가?
안 들어와도 돼.
가위바위보!
묵, 묵.
찌!
좋아하는데?
오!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묵! 묵!
묵!
아파!
빠! 찌! 찌! 와! 야! 가자! 아니, 좋아하는 게 아니고 약속은 약속이잖아.
저희는 구독자분들과 약속을 했잖아요.
약속을 지켜야지.
그렇죠.
그거를 저희가 된다 안 된다 판단할 수가 없어요.
솔직히 살짝 희망 고문한 겁니다.
맞아요.
아니 뭔 개... 아니 저기요?
지환이가 입수를 하는 거는 명백히 구독자와의 약속입니다.
일단 제가 묵찌빠 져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아, 저도 죄송합니다.
내가 그럴 줄 알았다.
근데 이 모든 상황은 뻥이었어요.
예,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들어가는 인생 봐줄까?
아, 봐줘.
아니?
우리는 그냥 너가 빌빌거리는 모습을 보고 싶었는데 한 번도 안 하더라고.
진짜 2대1 이겨서 안 들어갈라 했어. 구독자분들이랑 약속된 건데?
네가 좋아하는 게 뭔지 알아? 입수를 안 해서 좋아하는 게 아니고 니네 같은 빡통들을 내가 이겼다는 게 그게 좋은 거야. 겨울 좋아하는 새끼들을 여름 파로써 내가 이기는 게 너무 좋아.
가자!
들어가자! 멋지게 들어가자!
멋지게 들어가자!
전국에 계신 우리 여름파 여러분들, 이깟 겨울 아무것도 아닙니다. 힘내세요!
준비됐습니까?
야! 겨울 존나 싫어!
입수!
가자! 야! 저 어떡해!
야, 지환아! 지환아! 입수!
야, 괜찮아?
어때?
아!
야, 괜찮아!
여름 화이팅! 겨울 개쓰레기!
야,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한마디 해줘!
돌잼 구독 안 하면 입수합니다! 야!
정신 차려.
겨울짱! 겨울바다 개이뻐!
가을이 좋아.
쿠키 영상.
저장이 왜 안 됐지?
오지환 다 씻었어?
아, 씻고 있어. 왜?
잠깐만 멈춰봐봐.
왜?
아니,
나 못 찍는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전에 확인을 했는데 준영이 있다 했거든 분명히.
어.
근데 그게 끊겨져 있어.
너가 뛰어 들어가다가 거기서 영상이 끊겨.
끝나. 딱 끝나 바로. 형이 잘 얘기해 진짜로.
아, 진짜 어떡해.
야, 미안하다.
레알이야 레알.
지랄하지 마.
뭘 하는 게 아니야.
아니 뭐 내가 뭐 하나 잘못 눌렀나 봐.
아니 혁도가 잠깐이라고 했을 때 형이 멈춘 거야 아니면은 뭐야?
야, 미안하다. 내가
레알 레알.
응, 준호 형이 뛰어야지.
이번 거.
난 안 뛰어.
잠깐.
미안하다.
아유, 지랄하지 마.
야, 아 잠깐만.
조술래가 뛰어야지.
근데
아, 옷 좀 입게.
야, 둘이 화해 화해.
아니 자, 일단은 얘기를
진짜 아니 진정해봐. 상황에서 무슨 옷을 입어.
근데.
어제 몰카 찍고 있네.
아이 뭘 몰카를 찍어. 아, 지랄하지 마. 뭘 몰카를.
돌잼 돌잼 돌잼.